아, 노래 신명난다.
천상비는 이동기라죠? 천상비는 이동기라죠?
개쩔지?
잠깐만, 왜 저기.
이거 내가 먹을게. 너 잠깐 먹어.
그래.
난,
아, 저,
체력 증가라고요?
아, 쟤, 아, 그렇구나.
아! 못함.
하나? 끝? 야, 니 뭐하냐? 어딜 감히?
<laughs> 하나도 안 아픈데? 어, 쟤.
아싸, 뻘고.
아, 잠만.
아, 에바 렉스 렉스타 렉스타 렉스야 렉스.
야, 밸런스 조합 이거 못 친다, 밸런스.
야! 응! 공타래매! 아, 공타래매.
아, 치를 걸리네.
확시 공타래매.
아, 브루스.
어, 뭐야? 이게 잡혀?
그게 잡혀.
아, 브루스 졸랐어. 잠깐만.
<laughs>
평론락해, 그럼.
야, 스텔라 반응 뭐 이렇게.
공탈에서 공 탔더니 관전자가 왜 공 탔냐고 뭐라 한다.
아, 왜 그래?
공타래매! <laughs>
아,
아니, 꺼져.
약.
잡히지? 저는.
아, 반월.
어, 무서워.
어, 뭐가 있네.
아, 무서워.
와,
어머.
잘가.
에헷!
웃어?
응, 웃어.
죽었어. 나 댄싱 파이크다.
어메.
댄싱 바이크. 나도 있는.
파이크잼. 허리 찍어야지.
죽었어.
야, 뭐야?
어, 뭐야.
마무리야?
이게 뭐야.
아, 명화. 아.
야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!
뭐야, 대체.
아, 스텔라.
아, 아.
내가.
약! 오!
아, 까비.
캬. 죽었지. 공 타서 빨리 죽어. 안 그래도 내가 나대는 성격인데.
킥. 아,
어째야 하나.
좋았어.
아, 항상 유일하게 보입니다.
옛날에 루시 좀 했지.
응, 삼링.
잡기기냐.
아, 잘못 눌렀는데. 아.
내 앞에서 공설 생각하지 말라 말했습니다.
궁 쓰러 갔다가 히카 보고 안 쓸랬는데 눌렀다. <laughs>
<laughs>
응.
남친 좀 따도 돼요?
안 되는데요?
아, 그래요? 님이 따세요.
안 돼, 안 돼요. 빨리 놔줘요.
알겠어요.
야.
<laughs> 어, 뭐야, 왜 죽어?
그러니까
죽었어, 죽었어.
죽었어.
자기야.
아니, 아니. 이리 와 해가지고
아, 하기 싫다. <laughs>
데려올라 그랬는데 죽어버려.
공은 진짜 안 되겠어.
뭐야, 레스냐.
야, 히카 나와.
네?
히카루도 나와.
이제 이제 방 타셔도 돼요, 렉스 형. 이제 방관이 있어가지고 이제 무섭지가 않네요.
허리 찍어야지.
자네트가 주캐가 아니라는 건 정말 거짓말 같아.
그걸 믿냐?
아우치 밴이요.
어? 어.
저 사람을 밴.
저 사람을 밴. 인생에서 밴.
왜?
아, 못 잡아.
오우.
아,
살았다.
아.
아 됐어, 정말.
어? 아, 부숴버렸어. 방금 하늘 승천할 수 있어.
놀래라.
해볼까?
야이씨, 미친.
됐다! 됐다!
아, 역시.
아, 올라왔는데.
이제는, 이제는 그냥 당황스럽지도 않다.
어, 기어 캔슬.
어?
기어 캔슬.
뭐, 어떤 거? 내 맘이지, 뭘.
컷. 어우, 야. 따, 따, 따. 아, 남친이 땄네. 좋았어.
아니야, 죽여도 내가 죽여야 돼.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안 죽였어요, 그럼.
아, 존나 변수다. 어떡하지? 아, 우리 근이 한 명도 없어.
아, 아니요. 마음이 아프.
에라이. 파워싱크 램피.
아, 또 안 맞아.
이분은 이모가, 이모가 해준대.
스텔라 잘 가.
단, 단.
넌 나를 도와주었지만 어 보내야겠다. 오, 얘 뭐야?
아이.
난
아! 뭐야, 뭐 맞, 뭐 맞아가지고.
평타됨. 아씨, 비단양.
최고, 최고.
루시 은근 보면 이긴 것 같긴 한데도 뭔가 우리 때문에 망했어.
아, 안 닿는다.
뭐, 뭐지?
어, 뭐야? 내 서리빨 어디 갔어?
어머.
설마, 아니겠지.
네가 생각했는 설마가 맞을 것 같은데.
음,
<laughs>
슬슬 감이 오지? 그냥 뭐 빨간색이라고 힌- 색깔 힌트만 줄게.
아, 무슨 중계를 대체 어떻게 하냐.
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킬, 킬 드리러 가겠습니다.
리 없어!
어우, 튀어야겠다. 자네트 튀어나올까봐 무섭네.
튀어나왔어, 이미.
튀어나왔네!
튀어나왔어.
<laughs> 나 보고 존나 웃었다. 어떻게 알았지 하면서.
나, 나도 보고 있었다.
다운싱크.
어, 레나 봐, 씨발.
내가 키운 레나다!
아니야.
아, 질풍의 카를로스를 너무 믿었어.
한국인이던가? 일본인이던가?
저 지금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야, 재밌냐?
아, 아.
아, 죽었네. 하지만 죽을 때 백인과 토틀본을 빨았다.
이런 이거 대체 뭐냐 그 전설의 리스폰 감소 십 퍼센트!
나도
좀.
빨리 살아나고 싶었냐?
그 시간 십 퍼센트가
사십 초다. 삼십오 초다.
삼십.
응, 처음이야 이거. 나도 내가
해크닝은 내가 제일
평판하고 꺼야겠다. 망했다. <clears throat>
왜 무서워?
아니, 학원 가야지.
에이벌.
샬럿을 한 번도 안 땄네, 그러고 보니.
아, 카를로스 노답.
샬럿 따러 가야겠다.
출사표를 던진다.
아, 저거 컴퓨터들이 뺑판 치네 아주.
아, 다 맞았네. 포기.
나이스.
말.
아, 전진 십센.
어머.
아 맞다. 제 살스포 맞으면은 전부 다 죽여가지고 속도 감소됩니다.
아, 살고 싶다. 아, 살고 싶다. 아이고, 호타루한테 죽었네.
너가 부셔, 내가 근처 둘게.
오케이.
나자.
<laughs> 그걸 단체, 단체톡에다가 대놓고
라자대?
음, 그러게.
짝!
읽히기 약했네. 샬럿.
아 티도핑 했는데. 헤.
불도핑 했다고?
티도핑 티도핑.
아,
빨리 따, 빨리 따.
최대한 그러고 있어.
하이크를 안 빨아가지고.
참, 지금 내가 템을 어떻게 사고 있는지.
뭐야? 땄네.
아 티도핑 못했는데요. 뭐, 뭐, 아 허리 빠졌어요.
미안, 도와줄 수 없어.
음,
못 받으실 거예요.
내가 안 땄어.
아, 살기 싫다.
내가 제일 싫어하는 새끼.
잡혔는데 데미지 맞고 데미지 받고 있었어.
노래.
아,
아, 이번 판 헬팟이었어. 헬팟이 헬팟. 졌다.
열자 처음 켰다.
나 루시안 거의 몇 개월 만인데?
루시.
잘하네요.
한 사, 오, 사, 오 개월 만인가? 예, 아니, 나온 지가 언제, 얼마나 됐죠? 음, 나왔을 때 한 번 하고 그때 아, 말았네.
루시 방송 때죠.
영상 찍었어?
영상 찍었다고? <laughs>